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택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에서 아주 재밌는 걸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만화에서 많이 보던 여기 스폰지밥, 그리고 똥이, 그리고 이렇게 핑핑이가 돼서 스폰지밥을 저 끝에 있는 저 스폰지밥한테 도달하면 어, 깨는 그런 재미있는 로블록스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은 뭘로 할까? 일단은 제가 저기 스폰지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일단 똥이로 변해서 가볼게요. 똥이, 어, 사랑해요. <laughs> 똥이가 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파란색, 아, 초록색 줄을 타고 쭉쭉쭉쭉 가지고 이 하얀색을 밟으면 세이브가 돼요. 여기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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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 또 밟아주고, 여긴 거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분명 떨어집니다. 이거 중앙으로 점프, 점프. 좋아. 이번에는 어, 스폰지밥이 되겠어? 소속 바, 중간중간에 이거 바꿀 수가 있어요, 캐릭터를. 어, 근데 안 되네? <laughs> 전 똥이니까 보라색으로. 그리고 어, 일로 가볼까? 으아! <laughs> 이렇게 함정이 있어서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좋아, 좋아. 아, 배웠다, 배웠다. 이번엔 스폰지밥. 좋아. 아까 하얀색이 걸렸으니까 이제 파란색으로 갈게요. 파란색. 그 다음에 왠지 이걸 것 같아. 좋았어. 좋아, 세이브. 쉽구만, 쉬워. 올라가자, 올라가자. 스폰지밥이 한 절반쯤 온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저기 가까이 보면 징징이 집이랑 스, 그 스폰지밥의 파인애플 집도 있죠. 오, 멋지다, 멋져. 절로 한번 가보고 싶다. 세이브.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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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스폰지밥. 자, 이번에는 핑핑이로 바꿔볼까요? 어, 안되네. 자, 내려가서 자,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요. 세이브 존이 꽤 멀기 때문에. 어, 오른쪽에는 다람이 집이네. 어, 저, 저기 다람이 집 중앙에 저 쳇바퀴 돌아가는 거 보이죠? 와우. 좋아, 좋아. 어, 앞에 징징이랑 뚱이가 있어. <laughs> 귀엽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살렸네요. 점프. 오, 큰일 날 뻔했어. 안 돼! 아하하, 방심했다. 징징이 녀석 나를 현혹시켰어. 자, 다시 다시. 근데 그 뭐 금방 가니까. 음. 점프. 자, 여기도 점프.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서 아까 여기서 떨어졌으니까 신중하게. 자, 점프, 점프. 아래를 보면서 하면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점프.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아, 다 왔고요. 점프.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세이브. 이번에는 다시 똥이. 사랑해요. 똥이다. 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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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하, 가볍지. 어, 야, 이 똥이는 좀 고퀄로 만들었는데? 왜 내 똥이네 이래? 어? <laughs> 난 소세지 한 다섯 개 묶어놓은 것 같지 왜? 자, 점프. 오, 뭐야 뭐야? 잠깐만요. 오, 큰일 났다. 어, 이 가생이로, 가생이로 가야 돼. 아, 그쵸? 아, 이 중앙으로 가면은 이렇게 튕기니까 이 가생이로 가야 돼요. 점프. 좋아. 이거 핑핑이로 한번 바꿔보고 싶은데. 점프, 점프, 점프. 비스켓. 비스켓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비스켓 윗을 위로 점프. 자, 천천히 집중해서. 자, 아, 똥이는 너무 무겁당. <laughs> 안 돼. 아, 뚱이에서 풀렸다. 이러면 되나? 어, 핑핑이. мя우 мя우. 어, 핑핑이가 훨씬 편해요. 좋아. 아, 핑핑이는 안 돼. <laughs> 핑핑이 훨씬 편하다고 하면서 벌써 죽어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이번엔 진짜 집중해서 깨겠어. 핑핑이로 바꿔서 점프. 어? 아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집중한다고 하면 꼭 이렇게 죽더라. 다시 한번 핑핑이로 변해서 점프. 천천히. 이번엔 그냥 천천히 하겠어. 훗, 훗, 자, 훗, 자, 훗, 자, 점프, 점프, 점프. 하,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거 깬다, 깬다. 아, 아직 이렇게 어려워하면 안 돼요. 이거 아직 멀었단 말이야. 아직 절반이나 남았어. 점프, 점프 하고 일로 올라갑니다. 이번엔 스폰지밥. 어, 안 되네. 그냥 넘어갑시다. 좋아, 세이브. 자, 저 파란색 밟으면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점프해서 피해주고. 로블록스 한두 번 한 거 아니죠? 저런 거에 속으면 안 되죠. 허, 아짜. 아, 핑핑이 좋은데? 오, 꼈어, 꼈어. 어, 조심해야 돼. 핑핑이 좋은데라고 하면 자꾸 떨어지더라. 어, 조심해서. 이거, 아, 아, 마지막까지 집중해야 돼.
좋았어. 올라왔다. 후! 좋아요. 이제 일로 쭉쭉 갑시다. 근데 오른쪽에도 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저 길 아니죠? 오케이. 오, 스폰지밥에 엄청 가까워지고 있어. 근데 저 스폰지밥 왜 이렇게 코가 길어? 아, 원래 스폰지밥도 코가 긴가? 점프! 오케이, 다 왔다, 다 왔어. 한 절반 좀 넘게 온 것 같아요. 여기도 이건 뭘까요? 뭐, <laughs> 아, 저걸 신경 쓰다가 떨어졌다. 허! 이번엔 그냥 제 원래 모습으로 한번 깨봅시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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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다 왔어. 그렇지! 점프. 어, 집게 사장님이다. 근데 집게 사장님 왜 이렇게 비만이 됐어? 팔다리는 왜 이렇게 얇고? 하이, 자, 핫자, 훌자. 오케이. 아, 다람이 집 가까워졌고 저기만 끝나면 이제 끝인 것 같은데. 자, 여기 어려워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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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 집중해서. 좋았어. 이제 핑핑이로 변하자. 이것도 이거 응? 어, 일단 저 왼쪽으로 갔다가 죽었어요. 선을 밟았나 내가? 빨간색? 그런 것 같은데? 어, 맞네. 이거 선을 밟으면 안 되나 보네요. 가볍지. 알면은 편하지가 않네. 내 머리, 내 머리. 핑핑으로 변해야겠어. 이거 뚱뚱하니까 힘드네. 아, 오른쪽은 아예 가면 안 돼. <laughs> 오른쪽은 아예 가면 안 되나 봐. 아니면 빨간색을 내가 밟았나? 후, 후. 천천히. 그렇지. 좋아요. 아, 아, 잠깐만. 저 이상 가면 안 되나 본데. 아, 알겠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왼쪽까지는 이렇게 중앙, 중간까지는 이 왼쪽으로 가야 돼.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그쵸? 봐봐요. 이건 내가 밟은 것 같은데. 잠깐, 다시 한번 실험해보겠어. 왼쪽으로만 가본다. 하나, 둘, 셋. 어? 핑핑이 안되겠다. 원래 모습으로 간다. 핑핑이가 안 좋네. 여봐, 이게, 이게 훨씬 편한데? 어, 여봐. 저 빨간색 이후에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확실해졌어요. 좋아, 좋아. 이제 패턴을 알아. 어? 방금 왜 죽었어? 살쪄서 죽었나? 방금 살짝 발가락 끝이 닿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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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번에는 왜 닿았지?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
아, 에, 이번에는 말을 하지 않겠어. 어? 억울한데 이번 건? 이 부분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보자. 아예? 아, 또 저 살짝 밟았죠? 저 조금 밟았죠? 아, 이거 어렵네. 가벼운 몸집이. 어, 이거는 왜 죽었지? <laughs> 으, 안 돼. 이번 판은 이거는 말 없이 하겠어. 아, 다 왔는데. 오케이, 이제 된다는 거 알았어요. 여기까지는. 아, 말 없이 가야 돼. 집중해서. 이건 진짜 어렵다. 내가 못하는 건가? 헤헤. 어, 아, 이거 점프하다가 다 왔죠? 오케이, 오케이, 인정. 오, 오. 아! 성공했다! 성공했다! 좋았어, 좋았어! 왠지 일로 가고 싶어. 아, 이것도 선을 밟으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다 선을 밟으면 안 되네. 아, 이거 은근히 쉬워 보이면서도 어렵단 말이지. 어, 색깔이 파랑색이 너무 헷갈리게 해. 너무 파랑색 색깔이 진해. 오케이. 어, 이거 해파리다. <laughs> 해파리. 이거 선 밟으면 무조건 죽을 것 같죠? 이거 아래로 보면서 이렇게 가면 쉽게 통과가 됩니다. 아, 좋았어. 핑핑이. 이 제작자가 핑핑이를 좋아하나봐. 어, 이거 닿으면 안 되나봐요. 좋아, 안 닿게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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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쩍. 오호, 핑핑이가 여기선 진짜 좋네. 얇아가지고 닿기도 어렵겠다. 어? 이렇게 말하면 꼭 닿더라. 조심하게 안 닿도록 할게요. 야, 어, 꺾고 꺾고 꺾고. 여기도 살짝 살짝. 어, 어, 어. 짠! 좋아. 오, 다 왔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스폰지밥으로 할게요. 스폰지밥. 아, 다음에 죽으면 해야겠다. 뭐 안 죽을 거니까 바꿀 필요도 없겠는데 여기는 쉽게 가지. 핑핑이 가자. 점프. 어, 오, 오케이. 이것도 제가 봤을 때 빨간색 밟으면 죽죠. 그쵸? 열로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후, 이것도 노란색 밟으면 누가 봐도 죽죠. 아, 좋아 좋아. 점프. 마지막은 스폰지밥으로 들어가겠어. 어, 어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저기가 더 있었어. 이런 이런. 이거 생각지도 못했는걸? 자, 빠르게 빠르게 가자. 어, 난 여기서 끝인 줄 알았어요. 근데 한 칸이 더 있었네? 이건 예상치 못했는걸? 근데 멀다. 가고 있는 게 맞나? 가고 있는 게 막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가까워지고 있네, 가까워지고 있네. 핑핑이가 느린가? 어? 핑핑이가 너무 느려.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아래에 갑자기 뻥 하고 뚫려 있어서 빠질 수가 있다고. 끝까지 방심하지 않겠어. 오, 다 왔다. 오, 얘 끝인가봐요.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아, 이건 뭘까요? 어, 여러가지 얼굴들이 박혀있네. 이 블럭은 뭘까? 아, 여기가 엔딩 장소인가봐요. 어. 자, 이렇게 모자 뭐 이런 거 쓸 수도 있고, 에일리언 모자. <laughs> 뭐 이거 다 중첩이 되네. 이렇게 하나만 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막 누르면 이렇게 막 씌워져. <laughs> 여기 올라가 볼까? 어, 느려진다 여기. 어, 느려졌어. 아, 이게 속도인가봐. 이걸 밟으면 어, 이렇게 빨라지고, 백을 밟으면 오, 그네도 탈 수 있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폰지밥 파쿠르 한번 열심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 해보고 싶은 분들은 해보세요. 재밌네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